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지금 소개할 차량은 100만원대 굉장히 저렴한 경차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100만원대는 사실 타셨다가 뭐 나중에 판매하더라도 뭐 감가가 그렇게 많이 되나요? 마음 편하게, 그냥 마음 편하게 타시다가 나중에 처리해도 뭐 전혀 문제도 없고 부담도 안 되는 그런 녀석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지금 소개할 차량은 100만원대 경차, 100만원대 경차입니다. 바로 기아 모닝 LX 모델입니다. 네, 이 차량은 신차로 출고 받으셔서 한 분이 꾸준히 타시고 운행하시고 관리하셨던 1인 신조 차량이고요. 2008년에 최초 등록되어서 2009년 형식으로 나온 차량이에요. 주행거리도 연식 대비 굉장히 짧습니다. 네, 74,000km 밖에 주행 안 한 녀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외관이나 이런 부분들이 뭐 지저분하거나 이렇지 않습니다. 깨끗한 편에 속하는 차량이고요. 차량 상태도 굉장히 좋아요. 양호합니다. 근데 이 차량은 사고가 있어요. 지금 이 엔진룸 쪽 앞에 말고 뒤쪽으로, 그리고 뭐 단순 교환 이런 부분에 사고가 좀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경차는 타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접촉사고 나도 프레임까지 잘 들어갑니다. 되게 판이 얇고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유사고가 되기가 굉장히 쉬운 차량이에요. 주행에 전혀 뭐 크게 지장 없고 타시는데 크게 무리되지 않는다 라고 하면, 그리고 금액이 저렴하다라고 하면 저는 충분히 가치가 있다 라고 생각합니다. 화면 바꿔서 차량 설명드릴게요. 네, 소개하는 차량 뉴모닝 차량입니다. 사실 제가 이 경차들을 굉장히 많이 타봤었어요. 마티즈 2부터 시작해서 올뉴 마티즈, 이 지금 뉴모닝, 올뉴 모닝, 스파크, 더넥스트 스파크 다 타본 것 같네. 더 뉴모닝 빼고 거의 다 타봤는데, 사실 큰 점을 비교하자면 올뉴 마티즈가 이 녀석보다 연비가 좋고요. 이 녀석, 이 뉴모닝이 올뉴 마티즈보다 조금 더 튼튼하고 안정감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전면부 지금 범퍼 하단 부분부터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헤드램프 쪽도 굉장히 깨끗하고 지금 그릴 상태나 반대쪽 헤드램프까지 이상 있는 부분 없습니다. 네, 전면에 본네트 그리고 전면 유리, 루프 쪽까지 찍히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습니다. 네, 운전석 전반적인 모습 확인하시고요. 휠에는 뭐 이렇게 미세한 스크래치 정도 있다 확인하시고, 전륜 타이어는 뭐 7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세히 한번 볼까요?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네, 여기 살짝 뭐 요 정도 있어요. 뒤쪽 휠 굉장히 깨끗하고 지금 후륜은 타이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전륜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후륜은 한 50%? 네, 전체적인 모습 깨끗합니다. 네, 범퍼 하단 부위 확인하고 있고요. 리어 램프 쪽 그리고 트렁크 전반적인 모습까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네, 조수석 쪽 전체적인 모습 확인해 보시고요. 그리고 뭐 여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반대쪽 휠 컨디션까지. 사실 뭐 짚어드릴 부분 짚어드렸어요. 조금 찌그러지고 스크래치 살짝 나고 이런 부분 짚어드렸는데 사실 이 정도면 100만원대 저는 훌륭하다 라고 생각합니다. 차 좋아요. 네, 트렁크 공간은 경차를 뭐 크게 이렇게 기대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는 이렇게 폴딩을 할 수가 있어요. 폴딩을 하면 굉장히 넓게 트렁크를 사용하실 수 있는 또 실용적인 녀석입니다. 이 정도면은 경차가 트렁크가 좁은 거를 감안했을 때 굉장히 넉넉한 짐을 또 실을 수가 있어요. 실용성이 아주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차량 보시면은 맞춤 매트 작업되어 있고요. 시트는 지금 직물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직물 시트이기 때문에 사용감이 어느 정도는 있기는 해요. 사실 등받이 쪽 굉장히 양호하고요. 네, 도어 트림 쪽 가장 많이 손에 닿는 부분부터 전체적인 모습까지 이상 있는 부분 크게 없습니다. 전반적으로 깔끔해요. 네, 운전석 도어 트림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깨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고요. 지금 버튼류들도 깔끔합니다. 그리고 전동 조절할 수 있는 미러 들어가 있고요. 네, 운전석도 시트 뭐 찢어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네, 주행거리는 74,000km 주행했어요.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녀석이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핸들도 깨끗합니다. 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센터 fascia 쪽 확인해 보시면 뭐 버튼류 까지거나 사용감 크게 느껴지는 부분 없습니다. 네, 지금까지 뉴모닝 함께 살펴봤습니다. 제가 나가서 마무리를 하려고 했는데 지금 밖에 비가 옵니다. 비를 조금씩 맞으면서 촬영을 했는데 비가 갑자기 너무 많이 와서 네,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사실 뭐 100만원대 차량이라고 했을 때 굉장히 훌륭하다, 외관 상태도 좋다라고 말씀드리고요. 관심 있으시면 얼른 오셔서 차량 운행도 해보시고요. 만져보시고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